네, 검찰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. 출석 날짜는 오는 6일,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. 지난 대선을 앞두고 대장동, 백현동 개발 의혹과 관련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는 게 검찰의 설명입니다. 나혜인 기자입니다.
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출석을 요구한 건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입니다. 선거법 위반 사건 수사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. 이 대표는 지난 대선을 치르며 대장동 의혹 관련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혐의로 여러 차례 고발됐습니다. 대장동 개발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 대표가 민간 사업자에게 유리한 공모지침서를 직접 보고받고도 거짓말했다는 국민의힘 고발이 대표적입니다.
지난 국감 때 초과 이익 조항을 건의한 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.
그때 당시에 간부들 선에서 채택하지 않았다. 이게 팩트고 제가 안 거는 이번에 언론 보도를 안 거고.
이 대표는 또 지난해 검찰 조사를 받고 극단적 선택을 한 대장동 사업 실무자도 몰랐다고 말했다가 해외 출장에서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돼 시민단체에서 고발됐습니다.
같이 간 이제 하위 직원이기 때문에 뭐 그 사람들은 저를 다 기억하겠죠, 당연히. 저는 그 기억에 남아있지 않은 사람이었는데
검찰은 공소시효 만료를 앞두고 피고발인 신분인 이 대표의 입장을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해 출석을 요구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선거법 위반죄의 단기 공소시효는 6개월인데 지난 3월 치러진 대선 관련 사건은 오는 9일 만료됩니다. 이 밖에도 이 대표는 경찰이 지난달 말 수원지검 성남지청에 송치한 백현동 개발 의혹 관련 선거법 위반 사건에도 연루돼 있습니다. 역시 지난해 국감장에서 한 발언이 허위 사실이란 이유로 고발됐습니다.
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다 해주란 말은 없으니까 조금만 반영해주겠다.
성남지청은 이 대표가 서울중앙지검의 출석 요구에 응한다면 검사를 출장 보내 하루에 조사를 끝낼 방침입니다. 검찰청 두 곳이 제1야당 대표에 대해 합동조사를 예고한 상황이 된 겁니다. 검찰 안팎에선 최근 대장동 의혹을 원점에서 재수사하는 검찰 움직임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도 나오는데 검찰은 선거 사건을 종결하기 위해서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. YTN 나인입니다.